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야, 가평잣 공장 사장님.
예, 맞습니다.
예.
유명산 잣공장 주인이고요.
유명산 잣공장.
예.
거기가 지금 설악 IC 바로 밑에 있죠?
예.
예, 로타리 거기쯤에 유명산 잣공장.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묘목시장을 올해 시작을 했어요.
예. 아, 그러니까 그거 전에 여기가 사실은 휴게소 마냥 휴게소는 아닌데 여기 가평 청평의 팔각정이라고 그러면 다 알죠?
네네. 네.
팔각정 앞에 휴게소 같이 커다란 공간이 있는 카페도 운영하시고, 카페는 따님이 운영하죠?
네. 네네. 네네.
예, 그리고 이쪽에 보면, 아니 제가 엊그제 여기를 그 뭐 화단을 조성하나 뭐하나 참 저기 예쁜 공간을 만든다 그런데 이런 공간에 조경 나무를 좀 팔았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선생님이 제 생각과 딱 맞았네요.
저희 딸들이 운영하고, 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이디어가.
그래서 여기가 각종 일단 유시실부터 해가지고 조경수, 관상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마냥으로 현재 카페 그 앞으로는 해가지고 화훼 조그만 화분들 종류로 해가지고 그걸 조성을 해놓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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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그래서 청평 상호를 청평 묘목, 아, 청평 나무시장, 청평 나무시장으로 정하셨네요.
예, 청평 나무시장이요. 예. 네네.
그럼 선생님이 나무에 대해서도 좀 조예가 있나요?
아니, 그러니까 예전부터 나무는 제가 많이 접했던 품목이라, 예, 예전부터 우리 자라서부터 나무, 태어나서부터 이쪽은 시골이기 때문에 나무하고 많이 접했어요.
아, 그렇지. 예. 아이, 그, 아, 아이, 그렇지, 그렇지.
예, 잣공장도 지에 가면은 나무도 많이 심어놓고 다 각종 과일나무는 다 심어서 제가 먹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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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잣밭도 직접 운영할, 예, 예, 그렇죠.
네, 잣을 직접 채취부터 가공해서 판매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잣을 사면 국내산 오리지널을 사는 거죠.
네. 네.
예.
예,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팔아요.
<laughs> 가격도 저렴, 아니, 가격은 저렴하지 않죠. 왜냐면 지금 잣 가격이 상당히 비싸죠.
예. 지금 저희가 파는 가격이 아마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사실 때 10kg당 15만 원 줘야 될 텐데 저희가 13만 원에 출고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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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소비자분들한테 키로당 한 2만 원 정도 적게 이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준비를 이번에 여긴 뭐 그 46번 국도 길이기 때문에 주말 뭐 이런 때 평일에도 차가 많지만 주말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많지요.
네네. 예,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쪽 춘천 이쪽 가평 쪽에서 아침고요 수목원 쪽이나 이런 데서 쉬셨다 나오시는 분들이 서울 가는 길에 약간 정체가 되면 이곳에서 쉬어서 꽃도 보고 작은 묘목도 사가고 뭐 이러면 되겠네요.
네네. 네네네.
예, 야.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이게 뭐 지금 여기는 과실수 위주.
과실주 위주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성목, 요쪽으로는 성목이요. 여기는 묘목.
예, 묘목.
네.
아, 조금 큰 거 성목.
여기는 성목. 네.
예, 사과나무. 야, 당장 저도 좀 몇 주 좀 갖다 심어야 되겠네. 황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저쪽에 저 어디죠? 저쪽 산림조합에서도 해마다 판매를 하는데 거기하고도 경쟁력이 되겠죠?
산림조합이요. 네. 네, 네, 충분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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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여기는 조경수요. 관천이라 사철나무.
아, 요가 인기 있는 건데 이게 뭐더라?
네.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게.
요거 남천이요.
남천, 남천.
네. 남천, 사철나무, 기타 등등해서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나무는요.
예. 이야.
오늘도 이따 오후에 들어올 거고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치가 아주 좋아요. 위치가 아주 좋아요, 여기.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뭐 굳이 묘목을 안 사더라도 와서 구경만 해도 저기 힐링이 되잖아요.
네네네.
그죠?
예, 예.
예.
네, 오셔가지고, 네, 대추나무 성목이요.
이거는 대추나무인가요? 예, 대추나무 성목.
제가 5년 키운 거예요.
5년 아, 직접 키운 거.
네.
이거 대추 알이 좀 큰 거,
네, 왕대추입니다. 사과대추 해가지고 거의 밤, 탁구공만 합니다.
어, <laughs> 그렇죠.
큰 거는. 그 정도 큰,
이 대추나무는 처음에 잘 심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저기 먹을 게 없어요. 그죠?
아, 이게 초에 꽃 필 때 약을 한번 주고, 그냥,
예. 예. 아니, 종자를 잘 심어야 된다고.
네, 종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건 사과대추라고, 사과대추 같은 경우에 봄에 전종을 이렇게 강전지를 해줘야 돼요.
예, 예. 어, 예. 예. 나는 포도나무가 있어. 아, 저기 포도나무인가요?
네, 포도나무 있습니다.
아, 포도나무도 있구나.
네, 다 있어요, 지금 품목별로요.
예, 가평 포도가 유명하지요? 예.
예, 예, 사과도 유명하고요.
예, 사과도 유명하고.
네, 네.
청평나무시장. 예, 카페 아뿔리시. 예, 뭐 어렵네. 예.
나무 사시러 오시면 커피도 한 잔씩 드립니다, 제가.
아, 예.
<laughs> 예.
<laughs> 당연하지요. 예, 예. 이야, 이 뒤가 이제 축령산이에요.
네.
그렇죠?
아니, 깃대봉산이요.
예. 예, 그러니까 저쪽이 축령산이고 깃대봉.
예. 이 너머는 축령산 아침고요 수목원이고요.
그렇죠. 예.
예, 가평의 아침고요 수목원이고, 반대편 요쪽으로는 깃대봉산입니다.
예. 깃대봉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청평댐 지나면은 저기 뿌티프랑스.
청평댐이요. 네.
예, 뿌티프랑스 가는 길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여기가 뭐 거의 저기 가평 구경할 수 있는 로타리예요. 예, 예.
네, 네.
여기 이곳이 지금 이제 팔각정이라고 그러고, 예.
네.
아, 저는 저쪽 정원용품 하시는 분한테 여기까지 세를 주셨나 그랬는데 선생님이 직영하시는 거네요.
네. 네네.
이렇게 서로가 잘 협력이 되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자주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